예, 반갑습니다. 솔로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투자를 하면서 지켜왔던 저의 투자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 원칙을 지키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어려웠던 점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 극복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반부에 말씀드릴 원칙을 지키면서 느꼈던 현실적인 어려움, 그리고 그 극복 방안, 이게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한 내용인 것 같은데, 아직 투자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이라면 여러분들도 이것만큼은 꼭 지켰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이라고 이해하셔도 좋겠습니다. 직장인들은 주식을 항상 또는 꼭 해야 하는 게 아니죠. 주식을 할 수도 있고 적금을 들 수도 있고 뭐 그런 방안들이 여러 개 있는데, 주식을 항상 해야 하거나 주식을 꼭 해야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그 사실은 중장기 투자에서는 아주 큰 장점, 아주 큰 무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이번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면 그 장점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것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분은 존리 대표님입니다. 투자업계에서 제가 존경하는 분이기도 합니다. 주식은 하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하다. 그리고 공부하고 자신의 철학을 가지고 투자해라, 이런 말씀들을 하셨네요. 그 중에서 첫 번째, 주식은 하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하다. 요즘에는 예전과 많이 달라진 것 같긴 한데, 예전에 제가 젊었을 때, 제가 어릴 때는 주식 투자하면 패가망신한다, 저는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자랐는데, 그때 한국 사람들의 일반적인 인식과는 많이 다른 말씀이죠. 하지만 저는 주식은 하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하다, 이 말씀에 100% 전적으로 동의하고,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 하면, 우리의 투자 성과가 인플레를 능가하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는 점점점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 이런 맥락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자본주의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인플레가 가장 먼저 반영되는 곳이 주식시장이고, 또 구간별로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주가지수는 인플레를 능가하는 성과를 꾸준히 내왔던 곳이니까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지려면 주식 투자를 꼭 해야 한다. 그리고 주식 투자가 우리의 자산을 불리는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고 있고, 저는 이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고 제 자녀들에게도 기회가 될 때마다 이 이야기를 자주 해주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자신의 철학을 가지고 투자해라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건 너무 당연한 말씀인데, 주식은 안 파는 게 기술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네요. 이 말씀도 결국은 대표님의 투자 철학과 맞닿아 있는 말씀일 텐데, 대표님 말씀 중 대부분은 제가 전적으로 동의하는 편이지만 주식은 안 파는 게 기술이다, 이 말씀은 제가 약간은 갸우뚱하거나 우리 한국은 미국과는 상황이 많이 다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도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중장기로 주식 투자하면 연평균 6% 그리고 배당 1% 이 정도는 꾸준히 상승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영상 속에 나오는 그림처럼 아주 평탄하게 아주 안정적으로 차분하게 차근차근 상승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 국가별로 보면 실제로 이렇게 차분하게 상승하는 국가들도 있기도 합니다. 그런 국가에서는 안 파는 게 기술이다 이런 말씀도 아주 적절한 말씀인데, 우리 한국의 주식시장은 이와는 너무 많이 다르죠. 꼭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한국처럼 국가 경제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나라일수록 경기 사이클을 더 많이 타게 되고 경기에 따라서 지수의 등락폭도 큰 편인데, 그런 특성을 가진 한국 시장에서 주식을 사기만 하고 팔지를 않는다면, 그렇다면 장기 평균 연 6% 플러스 배당 1% 장기 평균 정도의 수익밖에는 못 내겠죠. 예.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어떤 거냐 하면, 마음속으로는, 투자자의 마음속으로는 그림 속에 보이는 빨간색 직선, 중심선처럼 1년에 6% 그리고 배당 1% 이 정도 꾸준히 상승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는 계시되 주식을 매수하거나 주가 지수에 투자하는 거는 지수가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을 때만 매수하거나 또는 최소한 중심선 아래에서만 분할로 매수하자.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면 분할 매수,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면 분할 매수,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면 분할 매수, 뭐 이런 방식으로 하자고 추천을 드리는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 지수가 저평가 구간을 벗어나 버리면 그때는 어떡하냐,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지수가 중립구간, 저평가 구간을 벗어나서 중립 구간에 있을 때는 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뭐 30만원이든 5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분들은 그냥 평소대로 그냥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해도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하고, 또 나는 중립구간의 그 정도 리스크, 그런 리스크도 나는 싫다, 이런 분이라면 안전빵으로 주식 대신 매월 은행에 적금이나 예금을 들어도 되고, 또는 지수 저평가가 해소된 구간에서는 주가 지수에는 투자하지 말고 개별 종목에 투자하면 되고, 지금은 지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수가 저평가 아니다 이러면 지수 말고 종목에 투자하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다가 지수가 고평가 구간에 진입하면 그때는 반등시 비중 축소, 올라갈수록 비중을 줄인다는 뜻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서 주식 비중을 줄인 돈을 적금에 들어놓거나, 지수가 급등해 있을 때는 금리도 이미 올라가 있는 구간이고, 그렇다면 장기 국채 관련주는 이미 큰 폭으로 하락한 상태겠죠. 그러니까 장기 국채 관련주를 분할 매수 시작해도 되고, 이렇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지수가 꺾이고 기준금리가 인하되면 나는 은행 이자 꾸준히 받고 있었으니 지수가 하락해도 상관없고, 또는 장기 국채 관련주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시중금리가 하락하면서 채권 관련주는 수익이 이미 많이 나 있을 테니까 그 비중을 서서히 줄여가면서 다시 주식시장에 접근할 준비를 하시면 되고, 예, 이런 식으로 저는 이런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따로 말씀드릴 게, 장기 국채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국채 이자 3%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거 투자해서 뭔 돈을 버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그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국채를 매수해서 이자만 받는다, 그럴 때는 그 말씀이 맞는데 장기 국채 레버리지의 움직임은 완전히 다릅니다. 자, 최근에 우리 한국의 기준금리가 2.75%로 인하가 되었죠. 금리 고점인 3.5%에서 금리가 2.75%로 금리 0.75%포인트 인하되는 동안에, 그 동안에 국고채 30년 레버리지 ETF는 저점 대비 80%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게 잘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이걸 본인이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앞으로 투자하는데 큰 기준을 하나 세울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오늘 내용으로 돌아가서 아까 지수의 중심선 아래에서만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중심선 아래쪽으로 많이 멀어질수록 주식 비중 확대, 기본 개념은 이렇게 잡아두시고, 이제는 실제 코스피 주가지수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최근 35년간 코스피 지수의 월봉 차트입니다. 아래 위로 심하게 등락을 거듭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연 6% 더하기 배당 1% 이 정도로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연 6% 상승에 배당 1%라는 이 말은 평균 인플레를 헤지하고도 3%의 추가 수익이 꾸준히 나오는 곳이니까 주식 시장에 장기간 투자한다는 것은 항상 괜찮은 선택이기도 하고, 또 주식 투자는 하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하다. 그 말씀도 이제는 충분히 이해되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빨간색 직선, 그 중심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으로 멀어질수록 주식 비중 확대, 위쪽으로 멀어질수록 주식 비중 축소, 이런 기본 개념은 이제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테니까 이번에는 빨간색 중심선을 아래 위로 약간씩 벌려서 중심 밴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코스피 지수 변동폭을 대략 3등분 한 그림입니다. 위쪽에 보이는 빨간색 직선의 위쪽은 고평가 구간으로 인식하시면 되고, 아래쪽에 보이는 파란색 직선의 아래쪽은 저평가 구간으로 인식하시면 됩니다. 저평가, 고평가 어느 구간에서 진입하든 간에 장기적으로는 1년에 6% 더하기 배당률 1% 그 정도 꾸준히 상승합니다. 자, 고평가 구간에서는 추가 반등 시 비중 축소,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면 추가 조정 시 비중 확대, 이거는 꼭 기억해 두시고, 예, 코스피 밴드를 더 세분화해 보면 이렇게 되는데, 가시성, 약간 눈에 잘 들어오긴 하는데 결론은 동일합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코스피 지수 차트 말고도 또 우리가 기준을 잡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의 PBR 수치를 그래프로 표시한 겁니다. 이건 왜 이렇게 많이 다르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텐데, 지금 보시는 PBR 그래프는 인플레가 완전히 제거된 수치이기 때문에 아까 봤던 그 장기적으로 꾸준히 상승하던 코스피 지수 차트를 볼 때와는 느낌이 많이 다르죠. 그래도 원칙은 동일합니다. 코스피 PBR 기준으로 0.9 아래는 매수권이다. 우리가 저점을 알 수는 없지만 더 많이 떨어질수록 더 좋은 기회가 오는 것은 분명하다. 이거라도 꼭 기억을 해 두시고, 중심선 아래쪽으로 멀어질수록 그럴수록 주식 비중 확대, 아래쪽으로 멀어질수록 주식 비중 확대, 아래쪽으로 멀어질수록 주식 비중 확대, 그러다가 아래쪽으로 더 많이 멀어지면 비중을 더 확대. 예, 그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코스피 지수가 중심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으로 많이 멀어지는 구간들, 아주 가끔씩 찾아오는 너무너무 중요한 투자 기회, 이런 기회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중장기 투자 성과에 큰 격차가 생기기 마련인데, 중심선에서 아래쪽으로 많이 멀어진 시기에는 PBR 기준으로 0.9 이하 정도 구간입니다. 저는 그런 구간에서는 레버리지를 활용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거나 또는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거나 또는 아주 꽝다고 있고 오래 개길 수 있는 분이라면 대출을 활용해서 레버리지 ETF를 매수할 수도 있겠죠. 레버리지를 중복으로 활용하는 건데, 레버리지를 충분히 활용해도 될 만큼 그만큼 아주 결정적인 투자 기회가 가끔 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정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미리 공부해 놓고 노심초사하면서 그런 결정적인 시기를 준비하고 있다고 해도 지수가 막상 그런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면 그때 시장의 분위기는 지금으로서는 도저히 상상도 못할 만큼 주식이든 아니면 지수 ETF든 도저히 뭔가를 매수할 엄두가 안 날 겁니다. 아무리 좋은 투자 기회가 온다고 해도 그 기회를 내가 활용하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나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기회인데, 그런 결정적인 투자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그런 결정적인 투자 기회가 왔을 때 뉴스나 신문, 인터넷 등 언론에 의존하거나 또는 주변 지인들에게 조언을 구하면, 그렇다면 그 기회를 절대 잡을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금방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어떻게 생각을 했냐 하면, 지금부터는 더 많이, 아무리 더 많이 밀려도 최소한 지금까지는 온다. 최소한 지금의 위치까지는 온다. 그리고 시간상으로는 아무리 오래 걸려도 1년 이상은 안 걸린다. 그러니까 나는 1년만 개기면 된다. 지금 나의 감정, 그게 뭐가 중요하노? 지금부터는 더 많이 밀릴수록 더 좋은 기회가 오는 거니까 내 감정 무시하고 그냥 더 많이 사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꽉 깨물고 아랫배에 힘 빡 주고 그 당시 저의 감정을 철저히 무시하면서 분할 매수를 진행했고, 저는 그런 시기에는 사람들을 거의 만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5년에 한 번 또는 7, 8년에 한 번 정도 찾아오는 그 결정적인 투자 기회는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두려움 내지는 공포라는 모습으로 다가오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감수할 수 있는 두려움의 크기 또는 내가 적극적으로 감수할 수 있는 공포의 크기만큼 딱 그만큼만 나는 성공할 수 있다. 만약 내가 여기서도 투자를 못한다면 나는 투자자로서 자질이 없는 것이니까 나는 투자 시장에 다시는 발을 들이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시장을 대하니까 그 엄청난 두려움이나 공포를 극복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2008년 미국 서브프라임 사태 때 회사 대출 최대한 땡겨서 풀 베팅 해놓고 대출 이자를 갚느라고 퇴근 후에는 대리운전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대리운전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도 많은데 그때 제 생각으로는 그랬습니다. 꼭 그렇게 리스크가 큰 베팅을 하지는 않더라도 주가 지수는 고점 대비해서 조정폭이 커질수록 또는 중심선에서 아래쪽으로 많이 멀어질수록 그럴수록 더 좋은 투자 기회이다. 이것만이라도 꼭 기억해 두시면 앞으로 여러분이 투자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열려있는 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걸 저는 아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함께 공부하실 분들 환영하고, 특히 내가 공부할 의지는 있는데 공부할 방향을 몰라서 고민인 분들, 그런 분들은 더 격하게 환영합니다. 그리고 투자 어플 제작이나 또는 광고, 홍보 관련해서 저에게 제안할 내용이 있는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